안녕하세요. 아, 또 날이죠?
드디어 마지막 네.
오늘 최종 선택하는 건가?
또 이제 될 사람들은 되고 안 될 사람들은 또 안 되고.
너무 당연한 말인데 비장하게 하셔가지고 예, 뭔가 설득력 있었어요.
그렇지, 오늘 또 어떻게 되려나?
난 이렇게 될 줄 몰랐어, 다들. 나도 어쩔 수 없이. 근데 그 짧은 시간에 호감을 가질 수 있었던 게 계속 같이 있잖아.
계속 같이 있고 솔직히 난 한 번 더 느꼈다. 남자랑 여자랑 친구 없다.
진짜?
어, 나 남자 사이에 친구 없다 한 번 더 느꼈어.
친구 안 하는 게 맞는 거야. 어? 1층에 있는 애들 들고 올라? 아니, 나.
근데 몇 방 며칠 같이 붙어 있다가 떨어지려면 좀 이렇게 아쉬운 거 있을 것 같아요.
아쉽지.
나 이제 열어볼게.
아, 뜸 들이지 말고 빨리 읽어줘.
읽어보겠어. 오늘 시크릿 대화가 있을 예정이래. 시크릿 대화. 제작진에게 문자로 시크릿 대화 상대를 보내주세요. 다들 전화 키셨나요?
네, 키셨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내면 돼. 지금 보낼까?
일단 가장 쉬운 거부터 해봅시다. 희우는 약간 다해. 다들 동의하시나요?
네.
희우는 다해 할 것 같고.
다해는 건호할 것 같아요.
아니, 건호가 다해 할 것 같아.
둘 다 할 수도 있지.
그냥 약간 잡아놓은 물고기여서 나는 다 잡아놓은 물고기 반대로 할 것 같아.
맞아.
건호한테?
건호는 다해, 다해는 건호.
오케이, 그럼 선혜.
요런 느낌.
선혜는?
선혜는 건호.
건호.
선혜는 잡아놓은 물고기가 없어.
이제 잡아야 돼.
그럼 이제 건호가 누구한테 할지가 관건이네요.
돼. 건호는 나 다해.
다해?
왜냐면 선혜를 잡아놨다고 생각할 것 같아.
아, 그거야?
어.
저번 주에 그 노코멘트 했잖아.
오케이. 지수는?
어.
맞아.
데이트할 기회가 한 번 더 온다면 다시 나랑 할 의향이 있다.
진짜 솔직하게 노코멘트 하고 싶어.
저번 주에 태용이랑.
태용이 지수.
그치?
태용 지수 이렇게 짝짝꿍.
태용이가 지수, 지수, 태용이.
태용이한테 할 마음이 있었다 없었다.
Yes.
질투 났어요? 지수는 도현이.
도현이야?
도현이는?
도현이는 민서.
에?
어?
아닌가? 아니었나?
도현이가 지수.
도현이 지수.
도현이는 지수.
도현이 지수 같은데.
지수가 태용이한테 할 것이냐, 도현이한테 할 것이냐 이것도 모르겠어.
도현이는 지수.
그치, 그치.
그건 좀 하고. 그리고 태용이는 뭔가 지수일 것 같아.
태용이 지수.
음.
두 번째 만남이네.
어, 그러게. 이렇게 보니까 좀 어색하네.
그러니까.
안녕.
안녕.
괜찮다, 괜찮다. <laughs> 너무 웃겨.
우리가 왔네 카페를. 어쩌다가.
어, 처음 와봐, 우리들이. 데이트 엄청 많이 했는데.
음.
그치?
근데 카페 와서 진지한 얘기나 뭐 이런 얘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네.
응, 맞아.
밥만 먹고 오면 하하하하 하고.
맞아.
약간 처음 왔을 때랑 지금이랑 좀 어때?
처음에는, 나 처음엔 진짜 힘들었거든.
응.
여기가 어떻게 보면 작은 사회인 거잖아.
어.
그래서 너무 낯설기도 하고 엄청 힘들었는데 지금은 뭐 오빠랑도 얘기하고 오빠가 뭐 잘 챙겨주기도 했고 그래서 많이 편해졌어.
아니.
응,
하, 그래도 오늘 마지막이기도 하고 뭔가 얼마 안 남았잖아. 곧 선택도 얼마 안 남았잖아.
응.
이런 말하면 나도 떨리긴 해. 근데 너는? 근데 넌 별로 안 떨려 보여.
어제도 계속 생각하긴 했는데 나는 내 나름대로 결정을 내렸어.
내려서.
어. 생각 많아져? 오빠는?
많아지기보다는 좀 떨리지.
떨려?
응. 늘 얘기하잖아. 뭐 걱정 반 기대 반.
응. 음,
모르겠어. 마지막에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애들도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반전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치.
잘 됐으면 좋겠다. 아무튼 난 잘 다 끝냈으면 좋겠어.
오늘 끝나면은 이거 끝나고 최종 선택하러 간다 이가.
음, 어, 어, 어.
어때? 네 마음 상태가 어때?
나? 나는 정리됐지?
음. 니나 선택했? 안 했나 안 했나? 했어? 안 했어?
나는 다른 사람을 선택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안 추우세요?
참 이게 뭐라고 떨리네요.
너무 웃긴데?
또 저를 선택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좀 놀랍긴 하네요. 이외의 선택이라.
맞습니다. 궁금해서 그냥 얘기를 나눠보고 싶어서 선택했죠.
얘기할 접점도 많이 없었고 사실은 있어봤자 그 잠깐 한 10분?
응, 맞아. 응.
10분, 20분이었으니까.
근데 너무 존재감이 컸어.
내가?
어.
그러니까 사실은 계획이 선혜랑 데이트를 하고 만약에 일찍 들어가게 되면 얘기를 좀 해봐야겠다 싶었는데 그 타이밍이 안 맞았던 거야. 그러니까 그냥 아쉽지? 그래 지금 있으니까 뭐. 이게 첫날 술자리가 컸어.
너무 재밌게 들었어. 너무 컸어.
근데 워낙 말이 잘, 애들이 그랬잖아. 말이 잘 통한다고.
어, 맞아.
너 마음도
응.
지금 어떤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냥 좋게 생각했으면 하는 바람이지.
어. 이렇게 얘기하니까 좋네요.
나? 너도 나 했어? 이거 줄까?
귀엽다.
Thank you.
하트다. 너도 나 뽑았어?
응.
난 누나랑 이제 제일 얘기할 때 재밌고 잘 통해서.
너는 왜 나 뽑았어?
우선 첫인상이 엄청 예쁘기도 했고, 애가 <laughs> 되게 사실 안 그럴 것 같은데 막 챙겨주고.
아, 그래?
그냥 그런 게 좀 귀여웠어.
나도 너 조금 더 알아가고 싶어서. 둘이서도 놀아야지.
진심? 이거 너무 좋지.
둘이 놀자.
그래.
약간 희우랑 결이 비슷해 보여?
오빠랑 희우랑?
어.
완전 정반대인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연애 스타일이 친구 같은 연애 스타일 되게 좋아하거든?
응. 어, 나도.
근데 그렇다고 너무 친구처럼 대하면
설렘도 살짝은 있어야지.
그러니까
그치. 그치. 모든 걸 다 보여줄 수 있고.
모든 걸 다 보여준다고? <laughs> 아니, 오케이, 오케이.
또 그런다, 또 그런다.
오케이, 오케이. 그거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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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거 그 정도?
오케이.
어.
어제 술 마셨을 때도 그렇고 그냥 뭐 소파에 있을 때나 아니면 뭐 밖에 있을 때나 건우 형이랑 얘기했을 때 내가 좀 많이 눈이 갔어.
응, 응. 내가?
그 둘이 있는 모습이 눈이 좀 많이 갔어.
아, 아, 아.
가서 조금 뭐랄까 내 감정이 조금 질투라는 감정이 좀 생겼다.
질투났다.
원래는 없었는데 그랬던 것 같아.
아, 음.
당연
근데 왜 어제 안 난다 했어, 캠프파이어 때.
나 혼자 거짓말 친 거였네.
아, 너 혼자 거짓말했어. 다 티났어.
그래?
근데 건호 오빠랑은
좋은 형인 것 같아.
응, 맞아.
응. 내가 봤을 때 좋아. 난 사람 진짜 응.
좋은 사람인 것 같아.
나 저 형 너무 좋아해.
좋아해?
응. 근데 너한테 집적되지 않았으면 좋겠어.
어?
없어? 없어. 안에까지 봐 빨리. 없어.
어 뭐야? 아 놀래라. 왜 숨어 있었어?
야 준석! 와! 누구야? 지수야?
지수.
됐다.
최종 커플이야?
아 둘이 됐네. 와.
아, 나 없는 줄 알고 지금 살짝 상처받아가지고 지금 혼자 가야 되나 지금 그러고 있었는데.
나 했지, 당연히.
어색해?
응, 아니.
안 어색하잖아 우리. 친해졌잖아.
너도 나 뽑았어?
응. 왜 누나는 왜 나 했어?
그냥 많이 그냥 너 한 번 더 보고 싶어서. 너는 왜 나 뽑았어?
누나랑 이제 제일 얘기할 때 재밌고. 재밌어? 같이 있으면? 나 약간 웃게 해드리려고 많이 노력하는데.
아, 그래?
어.
그게 보였던 것 같아.
아, 그래?
어.
다행이다.
그래서 편했어.
좋네. 같이 차 타고 가.
그래, 그러자.
좋습니다.
빨리 나와. <laughs> 조심해.
그래서 나와준대?
아, 근데 설마 안 나올까 말까 고민 조금 했지?
고민했어?
아니야, 고민 안 했지.
잘했어.
바로 직진이지, 직진.
맞아? 춥지?
너도 너무 따뜻하게 입어.
나 완전 따뜻하게 입었어.
알았어. 아니지 마.
응?
아니지 마.
아닌 거 아니야.
이게 뭐야? 이 손 뭐야? 내 손이 더 따뜻한데.
추웠어.
추웠어?
기다리는 거야.
아, 미안해. 내가 좀 더 빨리 나왔어야 했는데. 아, 이렇게 잡으면 되겠다. 됐다. 댕댕 빨리 와. <laughs> 웃는 거 봐. 귀여워라. 안녕, 귀염 댕댕이야.
뭐라고?
<laughs> 근데 우리 이제 약간 살짝 거의 확정인 느낌이잖아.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보고 싶었다.
나 진짜 이거 잠들 것 같아.
내가 깨워줄게.
진짜? 일로 와봐. 얘 언니 품에 들어와.
어? 근데 다혜가 누구 앞에서 내리냐고!
안녕.
안녕.
어?
아니 될 거라 생각했어.
아, 그래. 야, 진짜 직진만 했는데 성공했어. 진짜 너무 멋있지 않냐?
멋있다.
아, 진짜.
아, 이건 인정이다.
진짜 멋있다.
진짜 사귀었으면 좋겠다.
춥지 춥지. 많이 추울 것 같아.
맞아.
한 개 내가 가져왔어. 나도 추워.
손을 잡자. 손을 잡자.
얼마나 기다렸어?
한 20분?
20분? 많이 긴장했구나?
응. 조금. 춥지.
<laughs> 애교 부리는 거 봐.
얼른 가자.
갑시다.
난 가면 뒤로 갈 것 같은데? 야.
나랑 좀 이따 가야지. 그치?
모르지.
야.
가고 싶으면 가야지. 내가 가고 싶으면 알겠어.
빨리 가.
알았습니다.
가는 거야?
안 나온 거잖아. 어.
그치.
그냥 간다고.
그래, 선택을.
이거 둘 다 안 한 거예요?
와우. 안
둘 다 안 했어요?
어느 정도 예상한 대로는 되긴 했네. 내 예상한 대로.
선애에 대해 확신을 갖지 않아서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제 스타일이 그 사람에 대해 확신을 서야 제가 좀 많이 가는 편인데 마음에 둔 사람이 두 명이기도 했었고 만약에 시간이 있었다면 선애와 데이트를 좀 더 많이 했었다면 아무래도 선택적으로 선애를 선택했을 텐데 혼자 이렇게 가는 게 맞겠다 싶어서 그렇게 선택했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감정이 정말 이게 맞는 감정인가? 약간 의심이 되기도 하고 진실게임 때 오빠가 했던 답변이 조금 큰 영향을 끼쳤던 것 같아요. 저 말고도 다른 친구들한테도 호감이 있을 거라는 거 당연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쉽긴 했는데, 많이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 그게 오빠의 속마음이니까 겸허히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최종 선택 안 했습니다.
야, 뭐야? 도현 민수야?
지금도 만나?
우와.
와.
와!
진짜 만나는 거구나.
예뻐.
와.
잘 어울려.
예쁘다. 진짜 예쁘다.
진짜 거의 1월 1일부터 연애를 하는 거네. 20살.
그러네.
와, 대박.
짜증나.
아, 예뻐.
와, 좋아 보인다.
진짜 잘 어울린다.
예쁘다 되게.
아, 둘이 진짜 예쁘다.
예쁜 사랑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래오래 변치 않게. 네, 여기까지 다 봤는데. 어땠어?
너무 풋풋하고 너무 재밌고 저도 모르게 그 이입이 돼가지고 형은 어땠어요?
나도 솔직히 재미없을 줄 알았어.
형은 어땠어, 이 애들연애?
초반에는.
왜냐면 애초에 나는 내 성격이 남의 연애사에 별로 관심도 없는데 더구나 또 애들 연애래. 그래서 애들 이어봤자 했는데 오히려 그때 그 나이에서만 나올 수 있는 그 풋풋함 순수함이 그대로 나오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저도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고 우리가 봤을 때는 너무 귀엽잖아요.
맞아요.
저 때만 나오는 그 순수함이 뭔가 저들은 엄청 진심으로 했을 거 아니에요.
그치. 맞아.
저거를.
우리 행동이 다 보이니까.
그게 너무 보기 좋았고 나도 약간 저 20살 때 어떻게 연애했었지? 진짜 약간 추억여행했던 거.
돌아보게 되는.
이런 비슷한 프로그램 있으면 나가실 의향이 있어요? 출연하실?
완전이요.
와.
그리고 지금 너무 잘 어울려서 너무 축하하고.
저도 너무 재밌게 봤는데 다들 저를 공감 안 해주는 것 같아서 역시 연애는 내 가치관이 짱이다 라는 생각을 했고 자기 소신대로 하면 또 이쁜 사랑 많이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애들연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내가 가는 길은 나비야. 내가 가보고 싶은 모든 것을 전부 너로부터 알게 되니까. Oh baby, I need you to know. 너만의 music 너를 내게 너 때문에 뜨거워져 baby 나는. Baby 날아와. 내가 가는 길은 나비야. 내가 가보고 싶은 모든 것을 전부 너로부터 알게 되니까. Oh baby, I need you to know. 너만의 music 너를 내게 너 때문에 뜨거워져 baby 나는.